하나님의 마음을 알지 못하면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갈 수가 없습니다. 우리를 구원하시고 우리에게 은혜 베풀어 주신 그 목적을 알지 못하면 하나님의 부르심 따라 살아갈 수가 없는 거예요. 하나님은 나를 사랑하십니다. 하지만 이 땅의 죄로 말미암아 무너진 인생, 상처받은 인생, 고통 가운데 있는 그 인생들도 사랑하신다는 거예요. 하나님은 모든 영혼이 다 구원받기를 원하십니다. 우리는 구원받을 만한 자격이 없었던 사람이에요. 오직 하나님의 은혜로 죄와 사망의 권세에서 구원받고 하나님의 백성이 된 것입니다. 우리가 내세울 공로는 아무것도 없어요. 우리가 자랑할 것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피밖에 없습니다. 우리가 자랑할 것은 나를 위해 죽으시고 다시 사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밖에 없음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은 연약한 요나 한 영혼을 통해서 니느웨 백성 전체를 구원하신 분이세요. 마찬가지로 하나님은 부족하고 연약한 나 한 영혼을 살리셔서 우리의 가정을 살리실 것입니다. 나를 통해 공동체를 살리고 직장을 살리고 학교를 살리고 잃어버린 영혼을 살리실 것입니다. 때때로 하나님의 생각이 나의 생각과 다를지라도 하나님께 원망하거나 성을 내지 마십시오. 내가 하나님 자리에 올라가서 내가 다 옳은 것처럼, 내가 다 맞는 것처럼 하나님을 판단하지 마십시오. 하나님은 우리의 생각보다 더 높으신 분이십니다. 나는 지금 이 순간만 바라보고 행동하지만 하나님은 나의 삶 전체를 보시고 지금도 가장 좋은 길로, 가장 완전한 길로 인도하시는 분이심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은혜 받은 자는요, 은혜는 나눈 삶을 살아야 합니다. 사랑받은 사람은요, 사랑을 나누는 삶을 살아야 돼요. 부르심을 받은 자는 부르심에 합당하게 살아가야 합니다. 하나님의 마음을 품고 내게 주어진 삶 속에 예수님처럼 사랑하고 예수님처럼 섬기고 예수님처럼 영혼을 구원하는 삶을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